안녕하세요. 예배 드릴 준비 다 되셨나요? 영상 예배는 이렇게 드립니다. 예배 전에는 깨끗이 씻고 단정한 모습으로 예배 드려요. 이런 모습은 안 돼요. 바른 자세로 예배 드려요. 예배 중간에는 다른 행동을 하지 않아요. 어디서든 바르게 예배 드려요. 그럼 예배 시작!
지금부터 사순절 셋째 주 아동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지은 죄 모두 용서하여 주시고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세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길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새성남교회 아동부 친구들 샬롬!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기쁘고 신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평화바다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짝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맘 변치 않으리. 팔짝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맘 변치 않으리. 영원히 맘 변치 않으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 사랑, 십자가 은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사랑. 십자가 사랑, 십자가 은혜, 우리를 구하신 생명의 사랑. 그 사랑 나에게, 그 사랑 너에게, 그 사랑 우리에게 모두. 그 은혜 너에게, 그 은혜 너에게, 그 은혜 우리에게 모두. 십자가 사랑, 십자가 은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사랑. 십자가 사랑, 십자가 은혜, 우리를 구하신 생명의 사랑. 그 사랑 나에게, 그 사랑 너에게, 그 사랑 우리에게 모두.
그 은혜 너에게, 그 은혜 너에게, 그 은혜 우리에게 모두.
우리 모두 함께 공동 기도문을 읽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예배로 가정에서 온라인으로이지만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3월이 되어 개학도 하였고 학교도 가게 되었지만 아직도 마음껏 예배드릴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코로나가 완전히 끝나고 예배도 학교 생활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을 기억하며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전하는 진정한 크리스천 친구들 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꼭 간직하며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열매 맺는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부끄러움 없이 빛과 소금처럼 꼭 필요한 좋은 영향력을 전하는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오늘 드리는 귀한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모든 기도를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유년부를 담당하는 김용건 목사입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자, 오늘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몇 년 전 통계청에서는 초등학생들이 주로 어떤 문제로 상담을 받는지 조사했어요. 5위는 공부와 진로, 또 4위는 성격, 3위는 스트레스, 꼭 정신건강이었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1위와 2위는 무엇일까요? 2위는요, 컴퓨터와 인터넷 사용에 대한 것이고요. 1위는 인간관계였다고 해요.
초등학생 10명 중 1명은 인터넷과 게임하는 문제를, 또 10명 중 4명은 친구나 부모님과의 관계 등을 고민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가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크고 작은 그런 고민을 가지고 있어요. 많은 친구들도 걱정을 많이 해요. 새학기가 되면 친구들이 나를 좋아할까? 친구를 잘 사귈 수 있을까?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으면 어떡하지? 내 친구들은 키도 쑥쑥 크는데 왜 나는 키가 안 클까? 나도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왜 잘 안 되지? 머리가 나빠서 그런 걸까? 이렇게 온통 걱정투성이에요. 이 세상에 고민이나 걱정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해도 똑같은 그런 걱정들이 많이 생겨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우리가 가진 걱정이나 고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말씀을 함께 들어봐요. 여기는 이스라엘이에요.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같이 걱정이 가득한 표정이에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요즘 돈 벌기가 어려워서 식구들이 제대로 밥을 먹지 못하고 있어. 오늘 저녁 식사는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야. 아이, 그러게 말이야. 날은 점점 추워지는데 두꺼운 옷이라도 있어야 될 텐데. 그것도 걱정이야. 나는 당장 살 집을 찾아야 해. 집주인이 집에서 나가라고 해서 정말 큰일이야. 이렇게 사람들은 저마다 여러 고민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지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저기 하늘에 나는 새가 보이니? 새들은 음식을 먹기 위해 씨를 뿌리지도 않고 곡식을 거두지도 않고 거둔 곡식을 곳간에 모으지도 않는단다. 그래도 새들도 굶지 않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먹여주시기 때문이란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를 굶기시겠느냐? 너희는 저 새들보다 훨씬 더 소중하단다. 그러니 너희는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예수님은 입을 것을 염려하는 사람들에게도 말씀하셨어요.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해 보아라. 백합화는 자신을 위해 수고하지도 않고 옷을 만들어 입지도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왕의 옷보다 백합화를 더 아름답게 입히셨단다. 백합화보다 더 소중한 너희를 위해 하나님께서 입을 것을 주신단다. 그러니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예수님은 들에 피었다가 언제 아궁이로 들어갈지 알 수 없는 들풀, 사람들이 하찮게 생각하는 들풀마저도 하나님께서 다 입혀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부르시면서 이런 걱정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얘들아, 하나님께서는 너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다 알고 계신단다. 그분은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지. 그러니 너희는 걱정하는 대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해야 한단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필요한 모든 것도 주신단다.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힘이 나요. 나의 걱정, 고민은 내 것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알고 계신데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잘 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모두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대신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런 곳을 말해요. 하나님 나라에는 근심과 걱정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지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저 멀리에 있지 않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이미 보여주셨어요. 그분이 사람들을 사랑하신 것, 외로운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신 그런 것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로 인해 하나님 나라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길 바라세요. 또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옳다고 하신 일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지 생각해보고 실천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런 것들이에요. 친구를 미워하기보다는 용서하고 사랑해요. 친구를 아프게 하는 말 대신 용기를 주고 칭찬하는 말을 해요. 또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복음을 전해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도와주는 것도 좋겠죠? 그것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사는 삶이에요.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간 사람이 있어요. 어느 마을에 신실한 믿음을 가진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마을에 병이 돌아서 사람들이 죽어갈 때 할아버지는 어디든 가리지 않고 다니면서 병든 사람들을 돌보았어요. 그리고 본인의 몸이 망가질 때까지 이웃을 챙기고 돌보는 일에 힘썼어요.
할아버지에게 도움을 받았던 많은 사람은 할아버지를 통해서 예수님을 떠올리며 감사의 눈물을 흘렸어요. 할아버지가 자신들에게 베풀어준 온정과 사랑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했다고 고백했어요. 할아버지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와 의를 실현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가르침이기도 하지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이 살아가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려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를 잊지 않고 또 정성껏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셨지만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섬겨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또한 예수님의 그 모습을 잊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귀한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 정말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남을 돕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전도하고 또 그 가운데서 착하고 선한 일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귀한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사순절 셋째 주 아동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